중에 있습니다. 내일까지 전시고 내일 이후에 철수를 합니다. 네. 음, 비움갤러리 아트 액자로 전시하고 있고 스무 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예, 지난번보다 좀 규모가 아, 적긴 하지만은 지금 뭐 분위기가 그래서 그럴 수도 있고, 예, 여러 가지로 생각을 많이 해보게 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좀 가라앉았다는 느낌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열심히 활동하는, 음, 갤러리와 열심히 활동하는 작가님들을 보면은 아, 참, 아, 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게 뭐든 그렇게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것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아, 보고서 저도 많이, 예, 반성하고, 예, 좀 해보려고 하는, 예, 생각을 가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상이 예술이 되는 순간 그림 파는 남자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어, 팔월 이십구일, 네, 금요일입니다. 벌써 금요일이고 팔월 말입니다. 네, 내일이 삼십일 토요일인데, 어, 내일까지 이아코 갤러리, 어, 팔 인전 전시가 되고, 어, 수원, 아, 갤러리 Y는 삼십일 일 일요일까지인데, 어, 일요일 철수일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관람을 원하신다면 미리, 아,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고, 지금 갤러리 Y 같은 경우 한 이 주 동안 전시를 쭉 지켜보니까, 아, 젊으신 분들이 이, 들어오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주변이 수원 횡성, 음, 관광지이기 때문에, 어, 뭐 주변에 맛집도 많고 해서 그렇게 지나가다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거기는 또 그런 관객들을 대상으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고, 이아코 갤러리도 지금 내일까지 전시인데, 저도 잠깐 나가서, 아침에 나가서 한, 음, 둘러보니까 이 전자랜드 자체도 지금 상권이 조금 죽어 있기도 한데, 어, 주변에 좀 고급 스피커 매장이나 고급 카메라 매장이 있어서, 에, 둘러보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무심코 왔을 때, 어, 좀 사람, 어, 혹하게 반하게 만드는 그런 작품을 놓아야 될 것 같고, 좀 수원행성같이 그런 관광지에서는 어, 좀 손쉽게 손을 갈 수 있는 그런 작품이나 어떻게 보면 상품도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작가님들의 입장에서 아트 상품이 조심해야 되는 것이, 아트 상품이 너무 많다 보면은 가격이 너무, 아, 작품이 너무 가격이 안 나가게, 돼- 안 나가 보이는 경우도 있고, 뭐, 유명한 미술관에서 전시하거나 유명한 뭐 작가님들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몇 억씩 하는 그런 작가님들의 작품일 경우에는 뭐 아트 상품이나 아니면은 작은 뭐 드로잉이나 이런 것만 해도 음 작품의 원본의 가치는 하락되지는 않고 오히려 더 가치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진 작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알려지거나 어떤 개성이 드러나 보이거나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트 상품을 잘못 다루면은 오히려 작품에도 가격이 없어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트 상품을 한다고 하면은 그 운용을 선, 자, 선택이라든가 판매 방법이라든가 디피 방법이라든가 고객한테 관객에게 전달되는 방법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작품의 가치라는 것은 음, 어떻게 보면 소장하는 사람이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소장하는 사람이 아 이거 가치가 있다, 소장할 만하다라고 해서 이 가, 이 돈을 지불하고도 내가 집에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그 가치를 인정하고 가져가는 거지만은 그 가치를 느낄 수 없는데 그렇게 가격을 올리, 음, 해놓는다는 거는 어, 심리적으로 더 거리감을 느끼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가치를 느끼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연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요즘 같은 때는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플랫폼에 많이 보여지고 어, 많이 선택되어지고 또 어, 음, 좋아요도 많이 눌러지고 또 저장도 많이 되고 어, 그렇게 되면서 인지도가 많이 올라간 작가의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가 그렇게 많이 알려진 경우에는 뭐 그 가치를 인정을 어느 정도 받았다고 할 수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좀 그렇습니다. 요즘에 팔로우가 많으면은 어, 좀 신뢰도가 높아지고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팔로우 수나 좋아요 수, 뭐 댓글의 수 이런 것들이 어, 인지도라든가 어떤 신뢰도라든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관객과 아, 소통할 수 있는, 그리고 자기 피알할 수 있는 채널은 굉장히 많아지고 어, 방법도 쉬워지기는 했지만은 그것이 어, 어느 정도 완성되기 전까지는 신뢰를 더 갖기 힘들, 아, 갖기 힘들기 때문에 더 접근하기 힘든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 시대의 작가의 활동은 어, 그림도 그려야 되고 작품도 하고 작업도 해야 되고 해야 되지만은 전시도 하고 한편으로는 또 에스엔에스 활동이나 유튜브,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 열심히 어, 작업물을 올린다든가 활동을 올린다든가 해서 소통을 하는, 좋아요도 받고 또 팔로우도 늘리고 그런 것도 어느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진짜 작업만 하면은 작업만 열심히 하고 작업에 대해서 어느 누군가가 인정을 하면은 그것이 소문나고 해가지고 어, 인지도도 쌓고 계속 발전되는 모습을 볼 수 있지만은 요즘에는 그렇게 되기가 아, 정말 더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예, 경쟁도 오히려 더 심해지고 경쟁도 더 어려워지고 그런 부분도 있고, 아, 경쟁자가 더 많아졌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갤러리도 아, 이제 갤러리나 아니면 옥션이나 이런 일 차 시장, 이 차 시장 이런 시장이라든가 아트페어라든가 이런 경계가 이미 무너졌기 때문에 갤러리에서 판매가 어려워지고 또 아트페어도 아트페어에서 판매가 잘 이루어지긴 하지만 아트페어도 워낙 많기 때문에 서로 경쟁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 더 어려워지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도 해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아트페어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고 있고, 아, 갤러리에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도 고민을 하는데, 이미 유명한 갤러리나 잘 활동을 잘하는 갤러리 같은 경우에는 curation도 잘하고 작가도 잘 홍보도 하고 그런 네트워킹이라든가 이런 연결고리라든가 이런 것이 잘 돼 있기 때문에 탄탄하기 때문에 뭐 안정적으로, 물론 뭐 예전 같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갈 수는 있지만은 음, 얼마 안 된 갤러리나 뭐 이런 경우에는 정말 더 어려워진 것이 아닌가 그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갤러리의 역할이라는 것이 이제 좀 더, 어, 디테일 있고 중요해지지 않았는가, 그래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어, curation이라든가 작가 선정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내용을 잘 알차게 잘 채워서 이제 전시한 작가가 가치 있는 작품을 내고 또 그것이 가치가 보여지도록 그렇게 하는 것도 음, 그런 작업도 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물론 예전에도 다 그렇게 해왔겠지만은, 음, 예, 요즘 같은 때는 더 디테일하게 준비를 하고 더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가, 어떤 curation이라든가 이런 보여지는 거에 있어서 더 가치 있게 보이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 거는 그 사용처가 있고 사용 방법이 있고 또 뭐 필요가 있어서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관객이 보고서 이것이 정말 어, 가치가 있구나라고 느끼도록 만들어, 만들어가는 그런 감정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감정을 일으킬 수 있는, 음, 전시? 그러니까 단순히 작품만 단면적으로 하나하나씩 보여주면서 이게 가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어, 그 작가에 대해서 잘 알고 그 작가의 전시에 대해서 잘 아는 경우에는 그게 연상이 돼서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은 뭐 작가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전시도 본 적이 없는데 작품만 달랑 보고서 이게 이렇다라고 얘기해서 말로 설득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작품은 어쨌든 실물로 봐야지 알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실물로 보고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 실물로 보았을 때 어떻게 보여지는지 어떻게 디피되는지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단체전 할 때도 누구와 함께 전시하는지 그것도 생각해야 되고, 아, 갤러리도 작가 선정을 할 때 왜 선정을 했는지, 왜 이 작가와 이 작가와 연결을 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보는 관객에게 설득할 수 있는 부분, 그런 것도 충분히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예, 고민을 하고 내용도 알차게 만들고 어떤 설득력 있는 내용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냥 단순히 작가 몇 명 모아서 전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보는, 보는 분들에게 설득을 할 수 있는, 감동을 일으킬 수 있는 좀 일단 예술이라는 거는 보는 분들이 보는 사람에게 질문을 던질 수 있게 하는 작품이 좋은 작품이고 좋은 전시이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만들고 또 감정을 일으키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예, 좀 더 그렇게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리고 작가님들도 뭐 에스엔에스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는 당연한 것이 지금 뭐 컴퓨터로 아래 한글 쓰듯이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당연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외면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열심히 해야 될 것이고, 따져보면 라고 하는데, 아, 팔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따져보면은 광복하고 나서 정말 어, 맨 땅에 삽질하던 시대에서부터 지금 컴퓨터와 뭐, 어, 비트코인이며 엔에프티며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시대까지 엄청나게 급변하는 변화를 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또 앞으로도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데 이런 작품에 대한 의미도 갈수록 뭐 역사적으로 보면 작품의 의미가 뭐 선사시대서부터 뭐 신화시대부터 뭐 르네상스, 현대미술에 오면서 계속 작-, 예술의 의미, 작품의 의미는 계속 변화해 왔지만은 어, 요즘 현대미술, 어, 컨템포러리 그 동시대 미술 같은 경우에는 그 변화가 더 신, 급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것이다 저것이다라고 얘기, 단정지어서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단정해서 얘기하는 것, 하는 것도 아닌 것이고, 예, 어떤 그 변화를 잘 받아들이면서 함께 운용해야 되는 것이 맞을 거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지금 또 전시 작가님들 중에서 일부는 뭐 엔에스, 에스엔에스 안 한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안 한다, 유튜브 안 한다 하시는 분도 간혹가다 있는데, 뭐 그런 분들은 지금 동시대 미술에 있어서는 좀, 어, 어렵지 않을까, 활동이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동시대 미술에서는 지금 음, 보편적으로 이야기되고 있는 것을 함께 공감하면서 다룰 수 있어야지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분명히, 어, 해야 될 거는 해야 됩니다. 네. 아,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제가 좀 반성하는 게 좀 더, 어, 작가에 대한 연구도 열심히 하고 작가 선정에 대해서도 좀 더 성의 있게 하고 또 보는 관객분들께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내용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반성을 하면서, 예, 앞으로의 준-, 전시를 좀 더 잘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계속, 어, 잘 지켜보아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외부 전시도 많이 보러 다니려고 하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활동하는 작가님들의 생각도 받아들이려고 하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 비움갤러리 운영 시간을 화요일, 수요일은 오후 세 시부터 여덟 시까지로 하고, 어, 목금, 토는 음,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로 하고 그렇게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네, 운영 시간을 변경하는데 뭐 전시 작가님들이 상주하거나 아니면은 뭐 관객과 미팅이 있을 경우에는 뭐 그 앞뒤로 자유롭게 운영은 할 수 있지만은 일단 제가 공개적으로 오픈하는 시간은 화요일, 수요일은 세 시부터 음, 여덟 시, 그 다음에 음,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열두 시부터 여섯 시 이렇게 기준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좀 더, 어, 외부에 대한, 음, 음, 외부에서 활동하는, 다른 곳에서 활동하는 작가님들과 만남을 갖고 전시도 보고 하면서 좀 더 이 현재 활동하는 작가님들에 대한 현재 전시에 대한 관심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어, 최근에 몇몇 갤러리를 다녀보면서 진짜 열심히 하는 갤러리스트 분들과 대표님들과 그리고 기획자분들을 보면서, 야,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어, 함께, 예, 주-, 좀 자극을 받아가면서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런 의미에서 최근에는, 음, 아, 그 제이 회 지밸리 아트쇼, 어, 스텝 원의 스무 명 작가를 선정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스무 명 작가에 대해서 작품 리스트를 좀 이미지를 이쁘게 만들어서 인스타그램에 계속 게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스무 명의 작가에 대한 작품 리스트 이미지는 내일까지 하면 다 올려질 것 같고, 한 번에 많이 올리려고 하니까는 이제 또 올리는 게 차단되는 것 같아가지고, 아, 한 번에 많이 못 올립니다. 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스무 명의 작가의 스무 명, 스무 가지의 작품, 그게 좀 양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양이 많은 것 같은데, 지밸리 아트쇼의 스무 명의 작가님들의 작품 리스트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보니까, 아, 아, 작업들이 너무 좋고, 또 작품의 작가님들의 그 다양성도 대단하고, 아, 다양하고, 어, 여러 가지로 실물로 보게 보면은 엄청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에스케이브이원 센터 이십 층에서 구월 일일부터 십삼일까지 하는데, 음, 열한 시부터 여덟 시까지 오픈이니까 뭐 퇴근 후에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그리고 여덟, 음, 스무 명의 작가님들이 여덟 점씩 해서 백육십 점의 작품이 걸려 있습니다. 아, 그리고 조형물 두 개가, 아, 추가가 돼서 백육십이 점인데, 어, 그 어마어마한 작품의 양이, 아, 한 곳에서 전시가 되니까, 아, 그 규모라든가 그, 어, 내용이 엄청나게 기대가 됩니다. 네. 이번 토요일에 내일, 아, 작품 설치가 있고 일요일 휴일이고, 아, 거기는 회사기 때문에 일요일이 휴일입니다. 네. 어, 월요일부터 전시하고 월요일 구월 일일 월요일 오후 세 시가 오프닝입니다. 네, 오프닝 때, 음, 지역의 유명한 인사들, 대단하신 분들이 모여서, 어, 또 대단한 오프닝을 할 예정인데, 거기서도 제가 한 삼 분 정도 작가 소개를 합니다. 네. 아무튼 그때, 아, 좋은, 음, 결과? 아, 좋은 보여짐이 있기를 기대해보고, 네. 구월 일일부터 에스케이브이원 센터 이십 층에서 전, 어, 제이 회 지벨리 아트쇼 진행합니다. 아, 그리고, 음, 세상에서 제가 가장 작은 아트페어 구 회가 일요일날 마치고 십 회가 여의도 엠미술관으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여의도 엠미술관 사정으로 인해서 전시를 진행할 수 없게 돼서 십이월쯤에 비움갤러리에서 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간에 또 좋은 공간이 나서서, 나서서 예, 전시를 진행할 수 있다면은 또 모아서 진행을 할 거고, 어, 아, 지금까지 얘기했듯이 다음에 이어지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도 그 큐레이션이라든가 전시 작가의 작품이라든가 내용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생각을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아, 앞으로 계속 진행되는 전시에 대해서도, 어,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아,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소나기가 오고 있는데 우산 챙기시고 소나기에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일상이 예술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